이분의 성혼 비결은 스피드 매칭, 집중 매칭, 그리고 맞춤 매칭, 요 세 가지였거든요. 이분이 작년 유월에 가입했는데요. 팔월까지 이 성혼한 여성을 만나기까지 아홉 명을 미팅했어요. 그러면 유월, 칠월, 팔월 석 달 동안에 아홉 명을 만났고요. 이분도 세 명 했을 때부터 마음이 풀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회사를 신뢰하고 저를 굉장히 믿거니 하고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 회사에서 일 년 동안 여덟 명밖에 못 만났는데 석 달 사이에 아홉 명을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랬다 그래요. 근데 제가 이 성혼 비결이요, 아무나가 아니라 사람마다 살아왔고 누려왔고 희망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희망하는 분들, 물론 상담 시에 픽스된 그 프로필이에요. 제가 상담 시에 어, 이거는 미팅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는 선은 제가 아예 가입을 안 받거든요. 그래서 그 희망하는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분 같은 경우는요, 한 명만의 결혼이 돼도 되고 열 명만에 돼도 되는데, 이분이 이렇게 짜증이 나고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데 제가 원칙적으로 한 달에 한 명, 두 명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가입하자마자 스피디하게 매칭했고요. 그 다음에 집중 매칭을 했어요. 그래서 어, 유월에 가입했는데 팔월 말에 만나신, 어, 여섯 살 차이에 이 여대 나오시고 교사이신 분인데, 아버님은 공기업 간부였어요. 그래서 어렵지는 않고 알토란 같고 성실한 집안인데 굉장히 화목한 집안이에요. 요 여성하고 됐는데, 이 여성은, 어, 집 하나 있는 정도의, 어, 학벌이 그래도 경희대 이상, 가능하면 한양대 이상 정도 되고 직업 확실한 그런 남성을 원했었는데, 그야말로 집안 재산과 본인 재산 합해서 거의 백오십억 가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을 처음에 소개했더니 그분이 저를 만나려고 할까요? 이러셔서 남성분 오케이 했으니까 만나보시라고 해서 만나게 했는데, 어, 굉장히 잘 됐거든요. 그래서 여성분은 뜻하지 않게 본인이 희망했던 것보다 상향혼이 되었다고 굉장히 감사해야 하고요. 남성분은 너무너무 지쳤었는데, 그리고 신뢰를 안 하고 한 이 년 동안 속을 정말 많이 끓이셨는데, 이렇게 삼 개월 동안 남들 일 년 해주는 것만큼을 아무나가 아니라 희망하는 사람들을 해줘서 이렇게 반려자를 찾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뭐 그 성혼 소식을 알리려고 오셨는데, 어머, 저는요 하도 싱글벙글 하셔갖고요 예전에 그분이 아닌 것 같을 정도로 인상이랑 모든 게 싹 다 변했더라고요. 다른 데서 넘어졌다고 오늘도 또 넘어지라는 법 없어요. 다른 회사에서 안 됐다고 안 되라는 법 없거든요. 정말 여기는 성혼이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치신 분들 저에게 오세요. 이상 김경애 대표였습니다.